아, 드디어 그 순간이 왔습니다. 우리의 적임자 황영웅님이 오랜 기다림 끝에 미니 앨범을 발매하셨어요. 그의 앨범 발매 소식에 가슴이 떨리는 것은 물론 앨범을 통해 전하는 그의 감성과 음악에 흠뻑 빠져보고 싶은 마음입니다. 황영웅님의 앨범에는 그만의 독특한 색깔과 감성이 담겨 있습니다. 특히 이번 미니 앨범에서는 팬들을 위한 서프라이즈로 포토카드뿐만 아니라 그의 진심이 담긴 편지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편지에서 그의 마음의 속삭임, 그리고 가을을 향한 그의 따뜻한 마음이 전해집니다. 가을에 태어나 가을을 특별히 사랑한다는 황영웅님의 그 느낌, 그 감성은 이 앨범을 통해 더욱 진하게 전해지는 것 같아요. 그의 음악을 들으면서 이 가을의 바람과 함께 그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면 마치 우리 옆에 황영웅님이 함께 있는 것 같은 착각에 빠질 것 같습니다. 이 앨범에 담긴 모든 노래들은 그의 심장의 박동과 함께, 그의 숨결과 함께 우리에게 전해집니다. 그의 노래 속에서는 그의 삶, 그의 생각, 그의 사랑이 모두 담겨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앨범을 듣는 모든 순간이 마치 황영웅님과의 특별한 만남처럼 느껴질 것이에요. 많은 팬들이 기다려온 이 앨범, 그 기대와 사랑이 얼마나 큰지 황영웅님께서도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 팬들의 기대와 사랑에 보답하고자 그만의 특별한 선물로 이 앨범을 준비한 것은 아닐까요? 그러니 이번 가을, 황영웅님의 앨범을 손에 쥐고 그의 음악과 함께 가을의 풍경을 즐겨보세요. 그리고 그의 앨범에 담긴 그의 사랑과 감성을 마음껏 느껴보세요. 황영웅님의 노래와 함께하는 이 가을이 우리 모두에게 특별한 추억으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